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타민 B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비타민 B에는 여러 종류가 있으며 각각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영양소 대사, 에너지 생성 등 다양한 생리작용에 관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잘 알려진 비타민 B는 비타민 B1 티아민, B2 리보플라빈, B3 나이아신, B5 판토텐산, B6 피리독신, B7 비오틴, B9 엽산, B12 코발라민이 있습니다. 비타민 B는 여러 가지 생리학적 기능을 주로 수행합니다. 인체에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등의 영양소를 대사하기 위해 필요한 보조효소의 구성 성분이 되어 에너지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B는 또한 혈액과 신경계, 피부 등 다양한 조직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비타민 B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피로감, 두통, 우울증, 신경과민, 복통, 구내염 등의 다양한 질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비타민 B가 충분히 함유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대표적인 비타민 B의 역할과 많이 들어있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민 B1은 탄수화물 대사와 신경전달 작용에 관여하며 돼지고기, 현미, 참깨, 양파, 미나리, 두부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B2는 에너지 생성, 적혈구 생산 및 항산화 작용 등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며 우유, 알, 곡류, 녹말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B3는 에너지 생성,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 등을 수행하며 쌀, 현미, 대두, 생선, 생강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B5는 에너지 생성 및 혈액 형성 등에 관여하며 팥, 닭고기, 돼지고기, 생선 등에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B6는 혈액 형성, 항체 및 허혈성 신경병증 치료에 관여하며 녹말, 닭고기, 돼지고기 등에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B7은 피부, 모발 및 손톱 건강에 필요한 역할을 하며 콩류, 닭고기, 생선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B9은 적혈구 생산, 태아의 신경계 발달 등에 필요한 역할을 하고 녹색잎 채소나 콩류 등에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B12는 혈액 형성, 신경계 발달 및 면역 기능 증진 등에 관여하고 돼지고기, 소고기, 생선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비타민 B12는 동물성 식품에만 들어있기 때문에 채식주의자들은 보충제로 섭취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비타민 B는 각각 서로 다른 생리학적 역할을 하지만 함께 동작하여 인체에서 영양소 대사에 필요한 보조효소의 구성 성분이 되어 에너지 생산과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식이 요법으로 비타민 B 모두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며 음식으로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힘들 경우에는 보충제로 섭취해 주셔도 좋습니다. 비타민 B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비타민 B 잘 섭취하셔서 건강한 생활하기로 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